특히나 이번 공연에 온 힘을 쏟아주신 우리 오은철 감독. 일단 첫 공연을 올렸는데, 자, 어떻습니까? 오늘 공연.
정말 준비하느라 한 달 동안 집 밖을 못 나가고 재밌게, 아니, 아니, 할 게 아니에요. 정말 재밌게 작업하면서 속으로는 아, 이거 다시 하나 봐라. 너무 좋게 하면서 또 이렇게 뿌듯하게 무대에 올릴 수 있어서 정말 저도 감동이었고 또 듣는 분들도 다 큰 감동 한 스푼씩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컨셉과 이런 무대가 생기기까지 또 우리 형호 형께서 아주 단단히 추진을 해주셔서 형께도 감사드린다고.